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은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24년도 327일째 되는 날입니다. 예, 달수로 따지면 11월 23일 토요일, 예, 토요일 주말. 네, 기온은 바닷가 기온은 한 6, 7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각은 한 5시에서 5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고요. 예, 이렇게 해가 이렇게 지금 내리고 있는데요. 아, 땡그랗죠. 예, 지금 달이 참 해가 땡글 아주 붉습니다. 근데 카메라상으로는 그 영상을 표현을 잘 못하네요. 예. 아, 여기는 이제 천수만 지역의 가로림만의 참 천수만 지역의 이렇게 태안, 홍성, 서산, 예, 서쪽 도시입니다. 예, 바로 이 모습입니다. 지금. 예, 바로 이 모습으로 지금, 예, 바로 이 모습으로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아, 한 10분만 있으면 저 끝머리에 있는 섬이 태안반도 안면도입니다. 안면도. 예, 안면도. 예, 안면도입니다. 예, 아, 해가 오늘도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아주 큰 달이 걸렸네.